민중민주당 필리버스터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창한 일요일, 이렇게 좋은 날, 오늘 아침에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된다는 자가 어느 정도의 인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지 뉴스를 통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멀쩡한 청와대에 대통령 집무실을 놔두고 용산에 있는 국방부로 집무실을 이전하겠다고 하는 윤석열과 국민당 패거리의 짓거리가 얼마나 기가 막히고 비상식적인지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광화문 시대를, 시대를 열겠다면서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겠다고, 불통정부를 만들지 않겠다고 호언장담을 하더니 기어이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한다는 짓거리가 멀쩡한 청와대 집무실을 앞두고 굳이나 용산에 있는 국방부로 기어 들어가겠다는 작태입니다. 한 달, 두 달 안에 어떻게 준비해서 들어가겠다는 것인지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이 생각해도 정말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비용이 일조 원이 넘게 든다고 추산되고 있습니다. 워낙에 뉴스에서 몇 조 몇 조 조단위 얘기가 많이 나오니 이제 우리는 수중에도 없는 돈이 가깝게 느껴집니다. 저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를 지을 때는 무려 십팔 조가 들었고, 저 용산기지, 그 용산기지를 반환받을 때도 미군이 저지른 환경오염 비용, 그 환경오염에 대한 정화 비용이 일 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군이 땅에 주둔하는 데 들어가는 돈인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이름의 돈을 일 조가 넘게 미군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가계부채가 천팔백 조라는 시대입니다. 재벌들의 사내유보금은 천사십오 조가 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의 월급 주머니를 생각하면 도대체 뉴스에 나오는 이 몇 조 몇 조 하는 돈은 얼마나 되는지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작년 시월 기준 비정규직 월급이 백칠십칠만 원이라고 합니다. 정규직 평균 임금은 삼백삼십사만 원이라는데 정규직 비정규직의, 비정규직의 월급 격차는 더욱더 벌어지고 코로나로 인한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의 어려움까지 우리 민중들은 삶에서 고스란히 감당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혈세를 자신의 집무실을 위해서 새 집으로 이사가기 위해서 써댄다는 것이 앞으로 대통령을 하겠다는 자의 헛된 망상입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도대체 그들이 말하는 국민은 누구입니까? 어느 누구도 피땀 흘려 벌어댄 국민이 피땀 흘려 번 돈, 그 혈세로 대통령 집무실을 이전하라고, 새집 타령, 새집 놀이를 하라고 아무도 허용해주지 않았습니다. 정권 교체를 운운하면서 마치 새로운 대통령이 될 것처럼 얘기를 하더니 결국 선제 타격광, 호전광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가 대통령 선거